전지전능한 짐 레이너께서 돈 될 일을 찾고 있다던데 레드스톤 행성에선 귀한 광물이 나죠. 그런데 저그가 쳐들어오자 켈모리안 사람들은 광물을 버려두고 짐을 싸서 도망가 버렸습니다. 모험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거기서 한몫 챙길 수 있을 겁니다. 생각이 있거든 레드스톤에서 보죠.
레드스톤이라 이건 만만치 않겠군. 내가 화산 행성을 얼마나 싫어하는지 말했던가.
제안을 받아들여줘서 기쁘군요. 사람들은 날 토시라고 부릅니다. 내가 원하는 광물을 캐주면 섭섭지 않게 보답하죠.
그게 다요?
사실 이곳은 뭐랄까 불안정합니다. 저지대가 몇 분마다 용암에 뒤덮이니까요. 문제는 가장 풍부한 광맥이 그 저지대에 있다는 거죠. 하지만 당신같이 강인한 남자에게 그딴 건 상관이 없겠죠.
대장님, 레드스톤 표면에서 저그 생체 반응이 감지됩니다. 기지를 지키려면 우리가 캐낸 광물을 좀 써야 할 겁니다. 광물을 소비할수록 채굴 작업은 오래 걸릴 테고요.
아, 용암과 저그라. 내가 좋아하는 것들만 모였군. 자, 시작하자고.
계속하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감 잡았어. 하면 된다. 자, 다들
저건 둥지 같은 건가요? 파괴해버리는 게 좋겠네요.
무슨 일이죠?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예. 에이, 깜짝이야. 네. 야, 야근이다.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용암이 차오르고 있다. 건설 로봇을 당장 고지대로 보내라.
굉장하군요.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예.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위에서 다음 용암 쇄도까지의 예상 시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용암이 밀려올 시간이 되면 모든 유닛과 구조물을 고지대로 옮기십시오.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받았습니다. 예, 대장님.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당신을 도우러 온 친구들이 있습니다. 사신이라고 하죠.
방금 사신이라고 했어? 이야, 그 친구들은 많을수록 좋다고. 정말 못 말리는 놈들이거든.
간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못하는 게 없지. 그렇고 말고. 좋다. 물론이지. 간다. 간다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신이 두렵지 않나? 뭐야, 그게 다냐? 괜찮군. 알아들었다. 한번 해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 오, 예.
이 지역에서 연락이 끊긴 동료들이 있는데 아직 살아있는지 궁금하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뭔 일 있어요? 예, 알았다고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알고 계시겠지만 군대를 키우는데 광물을 소비할수록 목표 도달 시간도 늦어질 겁니다. 낭비는 금물입니다.
왜?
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중요한 일인가? 간다고. 난 못하는 게 없지.
저기 대장님, 대장님, 스캐너에 큰 생체 반응이 잡혔습니다. 현재 계신 곳에서 가깝습니다. 브루탈리스크 같은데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그놈을 처치하면 우리 연구에 큰 진전이 있을 겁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했다.
갑니다. 간다. 감 잡았어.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신이 두렵지 않나? 간다고.
다음은 누구니?
무슨 일이죠? 네. 마음대로 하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면 된다. 물론이지.
와! 기다렸습니다. 명령 받아서 붙어볼까요, 송이? 아!
에이, 깜짝이야.
명령을 내리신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아이씨고.
지진 활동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네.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예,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예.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깜짝이야.
사신이 두렵지.
뭔 일 있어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기다리고 있었어. 다음은 누구니?
네.
이번엔 확실하겠지.
예, 알았다고요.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알았다. 뭐야? 그게 다냐? 물론이지. 간다. 간다니까. 괜찮고.
도시가 당신들을 보냈다고요? 네, 맞춰 왔군요. 어서 일 마치고 이 행성을 떠납시다.
중요한 일인가? 사신이 두렵지 않나? 좋다.
야, 빨리 빨리.
그렇고 말고. 물론이지. 난 못한. 말해봐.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왜?
에이, 깜짝이야.
출동 준비 완. 갑니다. 간다고요.
네. 갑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라자.
하늘에서
안 좋은 일인가요?
당신이 일을 제대로 해주고 있으니 나도 내 몫을 해야겠죠. 자, 가장 가까운 광맥의 좌표입니다.
괜찮군. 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야? 그게 다냐? 그렇고 말고. 간다고. 물론이지. 알아들었다. 간다. 누굴 처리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번 해볼까? 좋다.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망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괜찮. 하늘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 한번 해볼까? 알았다. 알아들었다. 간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다니까.
진행이 빠르군요. 벌써 내가 부탁한 양의 절반이 모였습니다.
안 좋은 일.
말해봐라. 하늘에서 죽음이 누굴 처리해줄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계속하세요.
중요한 일인가? 뭐야, 그게 다냐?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한번 해볼까? 그렇고 말고. 알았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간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다니까.
지진 활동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시키면 해야죠. 예예, 대장. 후방지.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대장님, 사령부는 건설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이제 운용할 사령부가 없으니 주의해서 다뤄주시기 바랍니다.
아이씨고.
하늘에서 중요한 일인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했다. 알았다.
네. 마음대로. 뭔 일 있어요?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안 좋은 일인가요?
누굴 처리해줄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 하늘에서 죽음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사신이 두렵지 않나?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라자. 계속하세요.
누굴 처리해줄까?
무슨 일이죠?
중요한 일인가? 간다고. 알았다. 저승사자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하늘에서 죽음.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네네.
사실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중요한 누굴 처? 하늘에서 죽음이 왜 중요한 일인가? 사신이 두렵지 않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봐라. 저승사자가 누굴 처리해줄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착륙하기 전에 광물이 노출된 지역을 조사해 놓았습니다. 자료를 더 보내드리죠.
예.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네네.
베스핀 간헐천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그렇게 하죠. 말씀하세요.
시작해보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진 활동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뭔 일 있어요?
시간 낭비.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자, 해봅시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그렇게 하죠.
이로 계속하시죠. 알겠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드디어 시작이군.
젠장, 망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저 부드러운 남자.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뭐든 말해요, 베이비. 시간 낭비 말죠.
무슨 일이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언제든 좋습니다.
중요한 일인가? 뭐예? 저승사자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망했다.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어디 움직여 볼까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그냥 가기. 뭐든 말. 시간 낭비 말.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젠장, 망했다.
잘하고 있군요, 레이너 씨. 계곡 너머에서 광물의 흔적을 더 발견했습니다.
말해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고 그냥 가기. 시간 낭비 말죠. 이러고 그냥 계속하시. 뭐든 말해요, 베이비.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써볼까?
네. 가자.
저 언제든 계속하시죠. 드디어 시작이군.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끝나가는군요, 레이너 씨. 조금만 더 캐면 됩니다.
지진 활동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언제든 좋습니다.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뭐든 말해요, 베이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적이 힘 좀 써볼까? 역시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안 될 것 없죠. 그렇게 하죠. 저 부드러운 계속하시죠. 뭐든 말해요, 베이비. 베이비.
좋아, 모두 잘해줬다. 목적을 달성했으니 이제 이 지옥 같은 곳에서 벗어나자.
벌써 끝났다고요? 레이너 선생, 소문처럼 대단하시군요. 다른 여러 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